어.
Heartbeat sensor activated.
어, 어디 가셨나요?
최소 네 명, 합의를 받게 최소.
썬더버드가 좀 뒤로 빠져봐봐. 썬더버드 뒤로 좀 빠져봐봐. 그것 때문에 안 뜨긴 뜰 텐데 이렇게 하면은 아 이게 아 이거 아, 아 이거 영, 어 방금 떴는데 아 나 어, 각을 딱 봐야 되는데 지금. 어 뜬다 뜬다 뜬다.
어 뭐야 깔려.
그, 나와보세요.
어떻게 가 어떻게 가.
이, 이, 어 뒤에 좀 뒤에 와 뒤로 가야 돼 뒤로 뒤로 여기 여기 큐 큐 큐.
어떻게 가 어떻게 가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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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Goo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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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
어떻게 어디? 내가 못 오게 도끼 내가 지금 에코드로를 막고 있어.
야 왔다 왔다 왔다. 다음 다음 나 에코 라스트 에코만 오면 돼 에코만 오면 돼.
에코만 오면 돼.
여기서 보면 돼 여기서.
야 이 캐파 깨지면 손절할 거야. 이 캐파 깨지면 손절할 거야. 빨리 와야 돼. 그니까 야야 들켰다 들켰다 야야 들켰다 손절 오 초 전. 오. 왼쪽 리전 각 나오지. 리전은 각 나오지.
발 보여 발 보여 발 보여 발 보여.
예 매보여. 이거 알고 있어 이거.
아, 나 안 보이는데?
아, 내가 먼저 볼게. 내가 아, 나 내가 난 키바니까 일단.
한 명씩 쏴.
아, 아, 내가 먼저 와? 내가
어 먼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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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썬더버드 먼저 와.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
잡았어.
왼쪽 각 내가 볼게. 오른쪽 각 내가 볼게. 오른쪽 내가 볼게. 흰 각 내가 볼게.
우리 흰창 달아 봐 그러면.
아, 내가 보고 있어.
야 저 다락방벽 열리는데? 잠깐만. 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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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가 다음 다음.
아, 씨.
이게 일방적으로 쳐맞는데?
자.
아, 쟤들 왜 이거랑 열심히 싸우는 거야? 그냥 <laughs> 사이트 가면 돼.
그러니까 왜 시간이 다 돼가지?
응, 설한다.
나 아이바 아이바.
알방 라스트 알방 라스트.
오 뭐야?
야 이겼다 이겼다. 야 이걸 이겼다. 야, 이걸 이기냐. 야 이걸 이기냐.
완벽한 전략이었어.
어 완벽한 전략이었어. 어 뜨거 씨.
아, 안 되겠다. 이미 깠구나.
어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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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이 벙클. 아이 벙 밑에 발도 안 나왔어.
나올 텐데 이제? 안 나와? 왜 안 나와 저거? 어떻게 버티는 거지? 어 잡았어요.
안 버티고 있었네요.
네.
흰개 먹었어요.
불 꺼졌고. 아 공사 안 됐다. 공사 안 됐다. 공사 안 됐다.
큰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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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층 하나 다락 하나.
다락 하나.
라스트 어디야?
다락 원스 예거.
총 쏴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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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쏴달라고.
나 장전 중이야. 백발이야. 아이방 쟤는 아이방 아이방.
어?
나
어디 어디 어디?
어 뭐야, 흰게 올라온다, 흰게 올라온다. Last. Nice.
참 앞에 앉아갖고 머리만 내밀고 있는데 머리가 있어.
야, 카피탕 개든든해.
진짜
개든든하다.
든든해, 든든해. 음.
아, 이거 못 넘기면 시즈 접어야지. 자, 여기서 이렇게만 넘기면 돼. 이렇게만 넘기면 돼. 아주 easy한 자리야. 어, 아주 easy한 자리야. 이거 못 넘기면 바보야. 자, 여기서 딱 여기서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넘기면 돼. 약, 약, 약간 이렇게, 약간 약간 이렇게. 전화 좀 그만해. 아주 훌륭한 영화입니다. 어디서 쏜지 모르겠지. 어디서 쏜지 모르겠지. 그러면 바로 키바 딱 까고 나가버려. 아.
아래 강화로 해야 되는 거 아닌가?
강화할 시간이 없는데?
나 바로 막아.
뭐야?
뭐야?
어, 나
사람을 잡았는데.
아, 해치는 해치는 강화해야 돼.
십팔 남았다.
아, 됐다. 편안.
쟤네는 얘네 뭐 하나 하겠다.
그니까.
야, 옥, 옥상에서 옥상에서 무릎 올라간다.
아, 봤어.
사이트 들어왔다는데?
어, 사이트. 아, 이거 아쿠아 들어왔어, 아쿠아.
들리는데?
아쿠아, 아쿠아. 잠깐만.
야, 반대편에서 온다. 반대편. 난 총알이 없어 애초에.
아쿠아 둘이야, 아쿠아 둘, 아쿠아 둘.
뭐야?
아쿠아 둘.
아까 둘, 아까 둘 확인. 빠 뒤쪽에서 빠 뒤쪽. 아 다시 빠졌어, 다시 빠졌어. 당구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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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구대.
올라왔다.
당구대 이설, 당구대 이설.
안 보여.
왼쪽에도 있어, 왼쪽에도 있어. 당구대 위, 당구대 있어, 당구대, 당구대. 잡았어?
위에 컷, 위에 컷, 위에 컷이야. 당구대 위에 컷.
브이아이피, last 브이아이피?
브이아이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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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이아이피.
아니야, 아니야, 당구. 어, nice. 아, 이걸 어떻게 또 이기냐? 한번 들킨 곳으로는 다시 가지 않아.
녹이 하나 있고. 해리포터 뭐야? 해리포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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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해리포터. 나 말했다. 해리포터 해리포터.
아, 수류탄 잘못 던졌네. 아, 버티컬이 안 돼. 좀 나와보실래요? 제가 아, 좀, 예, 예. 자, 자, 제가 맞춰드릴게요. 하나, 점프해, 점프해, 점프해야지.
날 마구치.
아, 이거 이렇게 된다고?
슬래치 슬래치
노마드 캡탄. 어.
거기에서 누워서 보고 있었고.
자판기 자판기 자판기
자판기 서마이트.
A 들어온지 몰라요.
자판기 계단 라인이었어.
A 안에 in in in.
아, 미안.
나이스.
어우 씨.
들어와. 가래 안, 안 없어지면 고소할게요.
예?
고소하던지. 어떻게 고소할 건데?
무슨 죄로 고소하실 건가요?
알고 있는데? 뭐지?
공개 발키리인가 뭐 워든인가 있네.
어, 워든으로 앞에 하는 거 보니까 적팀은 아주 고수인데? 게임할 줄 아는데?
박물관 깨졌고 외부.
주방 레펠 옥상 올라갔다. 삐삐.
삐삐 지하 삐삐 지하.
얘라고.
지하 빨개? 지하 빨개?
아니, 빨개 아닌데?
어디?
박물관인데?
아, 씨!